로드 오브 더 폴른은 어렵고 불편하고 복잡하고 버그도 많고 프레임도 불안정한 데다가 타격감도 형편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모험은 기이하게 재밌습니다. 약 40시간가량의 모험을 끝마치고 입 밖으로 꺼낸 첫 마디는 재밌다였습니다. 로드 오브 더 폴른은 혀가 얼얼할 정도로 맵고 입천장이 다 까져도 계속 먹게 되는 매운 음식 같은 게임입니다. CI게임즈 액션 RPG 신작 로드 오브 더 폴른은 2014년에 출시한 로드 오브 더 폴른의 리부트 작품입니다. 전작은 스토리, 분량, 게임 플레이 등 꽤 많은 문제가 있던 게임이었습니다. 리부트 작품은 CI게임즈 산하의 헥스웍스에서 제작했습니다. CI게임즈는 게임 퍼블리셔이자 개발업체입니다. 대표작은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 시리즈입니다. 그들의 시리즈 첫 번째 작품은 메타 평점 역사상 가장 낮은 게임 중 하나인 45점이었는데요. 시리즈를 거듭하면서 점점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드 오브 더 폴른은 그들이 만들던 게임의 유형은 아니지만 평범하고 성공적이지 못했던 과거의 게임들을 교훈 삼아 좋은 소울라이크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몇 가지 짜증나는 점을 제외하면 완벽했겠지만요. 난이도에는 역치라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치는 어떤 현상을 일으키게 하기 위해서 가해야 하는 최소치를 말하는 건데요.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역치를 계속 넘게 되면 그 사람은 그 게임을 포기하게 될 겁니다. 로드 오브 더 폴른은 게임 플레이 내내 이 역치를 계속 자극합니다. 저는 소울라이크 게임을 아주 좋아하고 어려운 장르의 게임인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난이도 역치값이 높을 줄 알았는데요. 로드 오브 더 폴른 1회차를 클리어하면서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말레니아나 코스에 버려진 자식, 이름 없는 왕처럼 엄청나게 어려운 보스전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저 거점에서 거점으로 이동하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길은 복잡합니다. 몬스터는 많이 나옵니다. 근거리와 원거리 몬스터가 계속 섞여서 나오고 중간에 정예급 몬스터도 심심치 않게 등장합니다. 로드 오브 더 폴른은 움브랄 램프를 이용해서 모험 중에 다른 차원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움브랄 균열에서는 기본적으로 몬스터가 계속 등장하고 시간이 지나면 더 강한 몬스터가 생성됩니다. 일종의 제한 시간인 셈이죠. 제한 시간과 복잡한 길, 퍼즐, 원래 있었던 강적들과 무한히 생성되는 몬스터들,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아주 높은 난이도를 보여줍니다. 거점과 거점의 길이는 매우 깁니다. 모험 중간에 자취 씨앗으로 임시 휴게소를 만들 수 있지만 자취 씨앗은 비싸고 귀한 아이템입니다.
모험을 짜증나게 만드는 요소는 더 있습니다. 먼저 잠긴 문이나 작동하지 않는 장치가 너무 많습니다. 초반에 보이는 문은 대부분 잠겨 있습니다. 이 문들이나 오브젝트는 후반에 가서야 모두 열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긴 시간 동안 진행하면서 열쇠를 먹거나 어떤 오브젝트를 만지게 되면 과거에 지나쳤던 잠긴 문이나 작동하지 않았던 레버를 기억해야 합니다. 미니맵은 당연히 없습니다. 아주 간단한 진행 방법이 그려져 있는 일지에 많은 것을 의존해야 합니다. 특정 NPC에 도움을 주는 방법이나 루트 분기도 힌트를 주지 않습니다. 무기나 아이템에 쓰여진 설명조차도 특정 능력치가 어떤 수준 이상일 때 읽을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초중반이 가장 어렵습니다. 근거리, 원거리, 마법을 사용하는 전투는 소울라이크 게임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Umbral 램프라는 것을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다른 차원으로 이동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전투에 활용하기도 해야 하고 특정 퍼즐을 풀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Umbral 램프는 처음부터 사용법을 조금씩 알려주며 사용자가 익숙해지는 과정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사용법을 입 앞까지 가져다 놓습니다. 반드시 알아야 하고 알지 못하면 진행을 하지 못한다고 시작부터 엄포합니다. 이 모든 조작들을 소울라이크 경험자가 하는 게 아니라 소울라이크 입문자가 과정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못한다고 봅니다. 난이도 곡선도 별로입니다. 초반에는 쉬웠다가 후반에 어려운 것이 보통 게임의 상식인데 이 게임은 초반과 중반에 정말 어렵다가 후반으로 가면 다소 쉬워집니다. 특히 후반 보스전은 정말 쉽습니다. 짜증났던 모험 난이도도 각종 마법과 소모성 아이템으로 악강버가 가능합니다. 가장 큰 단점은 타격감을 포함한 사운드 이펙트 부분에 있습니다. 타격감이라는 것은 사운드, 모션, 그래픽 효과나 진동이나 데미지 폰트 같이 외적인 것들도 포함된 복합적인 요소인데요. 그 구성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들이 별로입니다. 근접 무기, 원거리 무기, 심지어 마법까지 너무 밋밋합니다. 몇 가지 버그들과 가끔 보이는 프레임 드랍도 불편한 부분입니다. 몬스터가 벽에 끼이는 경우를 자주 경험하실 겁니다. 대부분의 구간에서 프레임 이슈는 없지만 특정 챕터에서 가끔 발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이 결국엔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결론 내린 이유는 많은 장점들에 있습니다. 첫 번째 장점이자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모험의 밀도입니다. 챕터 하나하나마다 특징이 살아있고 이야기와 아이템이 가득합니다. 우리는 특정 장소에서 Umbral 램프를 통해 예전의 기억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 또한 굉장히 흥미롭고 분위기 환기에 도움이 됩니다. Umbral 램프를 사용하면 지형도 바뀌고 내가 가지 못했던 곳도 갈 수 있습니다. 모든 챕터는 하나의 일자형 구성이 아니라 두 겹짜리 구성입니다. 햄버거에 고기 패티를 하나 추가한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전투의 유연함입니다. 로드 오브 폴른은 원거리 무기와 마법을 전투에 섞어서 사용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탄약이라는 개념이 다른 게임들과 다릅니다. 캐릭터는 기본 탄약량이 있습니다. 탄종에 따라 한 발을 쏘는데 비용이 다르고 기본 탄약량에서 그 비용만큼 소비합니다. 기본 탄약량은 휴식하면 모두 채워지고 소모성 아이템으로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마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한 손에 그 마법 도구를 들어야지만 마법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원거리 슬롯에 장착하기 때문에 방패를 들고 전투하는 와중에도 빠르게 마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거리 무기가 그저 서브 웨폰인 많은 소울라이크 게임들과 달리 로드 오브 더 폴른은 메인 무기로 채택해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오히려 일반 모험 구간에서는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많은 장비가 제공된다는 것입니다. 몬스터가 드랍하는 장비도 있고 보스 기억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도 있으며 상점에서 사거나 특정 팩션, 특정 세력의 화폐로도 무기와 방어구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장비 하나마다 특징이 두드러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선택지가 많이 제공된다는 수준으로 볼 수 있지만 회차당 약 35시간에서 40시간의 모험을 고려했을 때 상당히 많은 아이템들을 획득하고 장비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세력별로 확실하게 컨셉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력에 맞는 능력치를 올리고 아이템을 장비하고 마법을 사용했을 때 그 경험이 확실하게 즐겁습니다. 세력별로 사용하는 마법이나 데미지 유형도 달라서 캐릭터 방향을 고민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멀티플레이입니다. 특정 구간부터 구간까지만 같이 할 수 있는 제한적인 멀티플레이가 아니라 게임 시작부터 끝까지 친구와 co-op 모드처럼 모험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게임에 침입해 죽일 수도 있고요. 그 침입을 막아내기도 합니다. 로드 오브 더 폴른은 전체적으로 좋은 게임입니다. 소울라이크 입문자들에겐 추천하지 않지만 본가는 물론 소울라이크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약 40시간가량의 밀도 있는 모험, 다양한 아이템과 마법들, 매력적인 세계에 흠뻑 빠지시다 보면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끝까지 다 먹는 매운 음식 같은 게임이라는 얘기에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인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